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 말하는 자의 말을 듣지 않고 따르지를 않습니다. 신뢰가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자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 바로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주님을 사랑할 것이요, 주님께로부터 죄 사함을 받은 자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로부터 치료를 받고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은 자는 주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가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가 있는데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예수님이 길 가시다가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을 만났는데 그를 보고 제자들은 저가 누구의 죄로 인해서 소경이 됐는지 그 죄를 지금 지적하고, 저가 죄인인데 누구의 죄로 저러한 그 소경이 되었는가 하고 예수님께 물었는데, 예수님은 죄가 아니라 이제는 그 죄는 이미 예수님이 내가 온 것은 바로 온 인류의 죄를 다 해결하고자 함이라. 그러니까 내가 왔다는 것은 모든 죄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해결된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저들의 모든 죄는 내가 다 담당할 것이요, 내가 해결할 것이다. 그래서 봐라, 오늘 저가 죄로 인해서 분명 누구의 죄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죄는 이미 용서받고 사함받아 그 죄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율법 아래서 율법을 통해서 그 사람을 보니까 죄인이요. 근데 그 죄가 누구의 죄로 저런, 그러니까 소경된 것은 죄로 말미암아 된 것인데 누구의 죄인가, 얼마나 큰 죄인가, 이런 죄에 대해서 지금 따지고 있어요. 그를 살리고자 하는, 그를 소경에서 자유케 하고 벗어나게 하는 권리는 전혀 없어요. 율법 아래서는 죄를 정할 뿐이지 저가 죄인이다, 죄로 인해서 저렇게 소경되었다, 죄로 인해서 망하게 되었다 하고 이렇게 죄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를 비판할 수는 있는데 그 죄로 인해서 온 소경, 그 맹인된 문제는 해결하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 문제는 이미 죄는 내가 다 해결할 것이다. 바로 내가 저들의 모든 죄는 사한다. 하나님이 나에게 죄를 사할 권세도 주셨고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죄를 내가 다 해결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의 죄를 사하시고 그에게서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나는 저가 부모의 죄, 자기의 죄인가 그 죄를 따져서 죄로 인해서 맹인이 되었다는 것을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하려 함이 아니라 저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저의 눈을 떠서 보게 하시는 것이다. 나를 하나님이 보내신 것은 나에게 성령이 임하사 기름을 부으시고 눈먼 자는 보게 하고 이렇게 다 눌린 자는 자유케 하고 은혜를 나로 하여금 전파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기름 부어 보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봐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나를 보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지금 나타내고자 함이니 내가 이 사람을 만난 것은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하고 그에게 이제 눈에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래서 그 주님 말씀 그대로 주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게 나타내고자 하시니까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오늘 하나님이 내게서 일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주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신, 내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타나리라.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주님이 보내심을 받고 가서 실로암에 가서 주님 말씀대로 눈을 눈에 붙여진 그 진흙을 씻었더니 밝게 눈이 열려져서 밝은 눈으로 왔더라. 다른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소경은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어요. 그 치료함을 받았어요. 눈이 열려져서 밝게 빛했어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모든 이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예수를 인정하고 믿는 자들도 다 예수를 인정하고 믿는 자는 출교한다 그랬는데, 이 사람 소경된 사람 나면서 소경된 사람을 불러서 네가 소경으로 난 것이 맞냐? 그렇다. 누가 너를 그 소경된 자리에서 보게 했냐? 예수님이 하셨다고. 그는 죄인이다. 왜요? 안식일에 눈을 뜨게 하고 이런 병을 고쳤으니 안식일을 범한 죄인이다. 그가 말하기를 나는 죄인이 어떻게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습니까? 나는 그런 거에 상관없. 내가 이렇게 그분을 통해서 내가 눈을 뜨게 된 것, 이걸 기뻐하고 담대하게 증거해. 그 부모는 네 부모를 불러서 이게 네 아들이 맞소? 그가 누가 고쳤느냐? 나 모르겠소. 저가 성장했으니 저에게 물어보시오. 왜? 예수가 고쳤다고 하면 또 출교하고 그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로부터 은혜 입고 사랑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사람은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이 이렇게 나를 고쳤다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금치 않아요. 근데 다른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고쳤다고 못해요. 부모도 못해요. 왜? 자기가 쫓겨날까, 불이익을 당할까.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 사람에게 주님이 말씀한 것을 거절하겠어요? 예, 목숨이라도 두렵지 않고 아까워하지 않고 주님이 하신 말씀은 다 지키려고 한다. 바로 이렇게 우리 모든 사람은 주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어요. 주님의 은혜 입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데 주님이 은혜 주셨음을 깨닫고 내 몸에 그 은혜가 임한 사람, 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이제 주님의 은혜 입고 주님의 사랑 받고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가며 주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데, 그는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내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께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뿐만 아니라 나도 그를 사랑하여 주님도 그를 사랑하여 이제는 그의 죄를 다 대신하고 너를 죄에서 구원하고 너를 자유케 했다 하고 이제는 그 안에 오셔서 인치시고 그를 자유케 하는 그런 그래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이제 주님이 자신을 나타내시는데 어떻게 나타내시느냐? 진리의 영으로 그에게 임하사 자신을 성령으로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이게 아버지께서 베푸는 사랑입니다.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이제 아버지께 구해서 아버지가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 너희에게 주셔서 네가 온전히 그 보혜사로, 그 보혜사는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신데 그분이 너를 내 이름으로 보존하여 너를 지켜줄 것이다. 영으로 서도록 성령으로 너를 견고하게 세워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어. 왜? 성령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서 5장에서 우리가 읽은 대로 성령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성령이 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렇게 인내하고 연단을 받고 그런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은 성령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온전히 그 소망을 이루시기 때문에 소망이, 그래서 5장 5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가 온전히 그분을 향해서 소망을 가질 때에 바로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져서 온전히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그리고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가 허물어지고 화목되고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화목되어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과 사랑과 권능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서 흘러가기 때문에 바로 내가 인내하고 연단받고 소망을 인해서 바라갈 때는 능히 <clears throat> 이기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능력이요 생명이요 권세요 빛이라 다 원수의 궤계를 능히 이기고 이제 소망은 살아있었어. 이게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모든 우리가 소망을 인해서 참고 견디고 연단 가운데서 훈련하고 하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아서 온전히 이루게 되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진다. 그래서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게 성령이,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이, 전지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거하시는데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우리 속에 계셔서 우리 안에서 아버지의 일을 하시는데 우리에게 말할 것도 다 일러주시고 할 일도 보여주셔서 하시는 일을 보여주셔서 우리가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여 아버지와 함께하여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일을, 내 안에 아버지가 계셔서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아버지의 일을 이제는 내게서 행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온 것처럼 우리가 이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행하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시는 자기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이 이제는 내 안에 거처를 정하고 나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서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세상에는 나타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주님은 함께할 수 없어요. 주님을 배타하는 자들에게는 자기와 함께 살았던 고향 사람이랄지라도 주님을 믿지 않고 배타한 자는 것은 주님은 떠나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거기 회당에 가셨는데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리고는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앉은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주님에 대한 말씀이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내게 대한 말씀인데 내게 성령이 임하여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서 눈먼 자는 보게 하고 병든 자는 고치고 앉은뱅이는 일으키고 죽은 자는 살리고 귀신은 쫓아내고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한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다. 바로 너희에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니라 하고 자신을 그들에게 소개했을 때에 이제 이 말씀은 너희의 귀에 들린 대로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들린 대로 들은 대로 너희에게 이제 이루어졌다. 이게 복음이 오늘 이루어졌다. 그렇다면 너도 오늘 그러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를 내가 믿으면 내게서 이런 역사가 오늘 소경된 자는 보게 될 것이고 죽은 자는 살아날 것이고 오늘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 역사는 내게도 이루어질 것이다. 오늘 이 나사렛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들이 다 그를 증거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요셉의 아들이라고 그래서 그 말씀을 배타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아니하고 거절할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지 않고 그들에게 믿지 아니함을 이상히 여기며 그들에게서 떠났다고 그랬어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주님이 자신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복음을 듣고 복음을 깨닫고 받아들이려 믿는 자에게는 언제나 주님은 자신을 나타내서 네 믿음대로 되리라, 믿음 후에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어찌하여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자기를 나타내려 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왜? 믿지 않는단 말이야. 믿지 않는 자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요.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예수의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지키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 오늘 우리도 항상 주님의 말씀을 계명으로 받아서 내가 순종하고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 그 말씀이 내게서 살아있게 역사하도록 온전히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